여러분 안녕하세요. 국민연금 노후준비 전문강사 이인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100세 시대를 맞이하여 노후 준비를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걱정되시지는 않으신가요? 100세 시대가 되면서 은퇴 후 노후를 30, 40년 더 살아가는데 필요한 생활비가 한 10억 정도는 있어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오래 사는 만큼 노후자금도 많이 준비해야 한다는 것을 다들 알고는 있지만 현실은 자식 뒷바라지와 집 마련 등 생계 유지에 급급하여 노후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생각할 겨를도 없이 노후를 맞게 되는 것이 대다수입니다. 노후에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고 몸도 건강해야 100세 인생도 반길 일이지, 안 그러면 사는 게 지옥일 수도 있기 때문에 걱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비무환이라 하듯이 노후에 필요한 돈도 미리미리 준비한다면 우리는 노후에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도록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100세 시대 노후 준비는 어느 한 가지로만 준비한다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노후에 먹고 사는데 필요한 돈을 효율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수단을 동시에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노후에 먹고 사는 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0세부터 100세까지 노후소득보장 5층으로 준비하세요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5층으로 준비해야 하는 노후에 필요한 생활비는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국민연금연구원에 따르면 노후에 필요한 적정 생활비는 부부는 월 243만원, 단독은 153만원 정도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정에서 60세 이후 부부가 20년간 살고 이후 단독으로 10년간 살아간다는 가정으로 생활비를 단순 계산하면 7억 6,680만원이 필요하게 됩니다. 물가를 반영하고 노후에 필요한 의료비까지 생각하면 거의 8억에서 10억 정도 돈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60대 은퇴할 즈음에 이렇게 큰 돈을 미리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은 얼마나 되겠습니까? 거의 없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노후에 필요한 목돈을 모을 수 없으니 노후를 포기해야 될까요? 아닙니다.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매월 필요한 생활비를 매월 충당할 수 있도록 준비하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평생 월급 형태로 매월 돈을 받을 수 있는 연금 형태의 방법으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노후소득 보장을 위한 연금 같은 제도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월 필요한 생활비를 한 가지 방법으로 마련하기보다는 5층으로 구성된 보장체계를 통해 준비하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준비 방법입니다. 이 5층의 보장체계 중 1층은 기본적인 노후소득 보장으로서 국가가 시행하는 국민연금입니다. 2층은 표준적인 노후소득 보장으로서 기업에서 준비하는 퇴직연금입니다. 3층은 여유 있는 노후소득 보장을 위해 개인이 준비하는 개인연금이 되겠습니다. 4층은 노후 주거와 생활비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주택연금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5층은 주식이나 펀드에 장기간 투자하여 노후 자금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5층의 보장체계의 한층 한층 어떻게 활용하는지 구체적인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1층은 국민연금을 통해서 노후 자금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국민연금은 18세에서 60세까지 소득활동에 종사하는 경우 의무적으로 가입하고 10년 이상 보험료를 납부한 경우에 노령연금을 지급하는 국가에서 운영하는 연금제도입니다. 국민연금의 특징은 국민연금은 국가가 보장하는 법적 급여이고 연금을 계산할 때나 연금 수령기간 중에도 물가를 반영하여 지급하기 때문에 실질 가치가 보장이 되며 어떤 연금 상품보다 수익률이 높은 연금으로 사망할 때까지 평생 동안 매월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 국민연금 노령연금 월 수령액은 가입기간이 길수록 납부하는 보험료가 많을수록 더 많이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국민연금이 의무적인 것이므로 소득활동할 때만 가입한다는 소극적인 자세에서 벗어나 소득활동이 없는 기간에도 임의가입 등을 활용하여 중간에 누락되는 기간이 없이 길게 가입하여야 연금액을 높일 수 있으므로 국민연금을 최대한 많이 받을 수 있도록 가입기간을 늘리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국민연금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 가입기간을 늘리는 방법으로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일찍 가입하라는 것입니다. 국민연금 의무적 가입기간은 60세까지이므로 20세부터 가입하면 40년 가입할 수 있지만 50세에 시작하면 10년간 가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입기간을 길게 하려면 한 달이라도 일찍 가입해야 합니다. 두 번째, 소득이 없더라도 가입하는 것입니다. 소득이 없는 기간에 가입하는 것을 임의가입이라 합니다. 소득이 없는 기간에도 임의가입을 하고 보험료를 납부하여 가입기간을 늘려야 합니다. 전적으로 소득활동을 하지 않는 전업주부 같은 경우도 임의가입하여 수급 요건을 채우면 똑같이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금을 산정할 때 임의가입기간에 대해서도 의무가입기간과 같이 연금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소득이 없는 기간에도 임의가입을 통하여 가입기간을 늘려야 더 많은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60세 이후에도 가입하라는 것입니다. 60세 이후에 가입하는 것을 임의계속가입이라 하는데, 임의계속 가입하는 경우로는 60세 도달 시 10년 미만 가입한 경우에 10년 이상 가입하여 연금을 받기 위해서 가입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미 10년 이상 가입되어 있지만 60세에서 연금 수령 연령까지 추가로 더 납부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60세 이후에도 가입하면 가입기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연금보험료 추후 납부와 반환일시금 반납금 납부를 통해서 가입기간을 늘리라는 것입니다. 추후 납부란 납부 예외 기간이 존재하거나 무소득 배우자 등의 사유로 적용제외 기간이 존재하는 가입자가 추후에 다시 국민연금에 가입하게 되어 납부 예외 또는 적용제외 대상 기간에 대하여 연금보험료를 납부하면 가입기간을 인정해주는 제도이며, 추후 납부를 통해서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가입기간을 채워서 연금을 받을 수 있게 하거나 기존 가입기간에 가입기간을 늘려주어 더 많은 연금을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것으로 강제사항은 아닙니다. 반환일시금 반납금 납부란 반환일시금을 수령한 후 가입자 자격을 재취득한 자가 종전에 수령한 반환일시금에 소정의 이자를 가산하여 반납한 경우 가입기간을 복원해주는 제도입니다. 반환일시금 가입기간을 그대로 복원하기 때문에 과거에 소득 대체율이 높은 기간을 적용함으로써 연금액이 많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으며 이 또한 강제사항은 아닙니다. 다섯 번째, 크레딧 제도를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국민연금에는 가입기간이 추가되는 세 가지 크레딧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자녀를 많이 낳으면 가입기간을 늘려주는 출산 크레딧입니다. 국민연금 가입자에게 2008년 1월 1일 이후에 태어난 둘째 자녀 이상 가구에 대하여 둘째 자녀가 있는 경우 12개월, 셋째 자녀가 있을 경우 30개월, 넷째 자녀가 있을 경우 48개월, 5명 이상의 자녀가 있을 경우 50개월의 가입기간을 추가 산입해주는 것이 출산 크레딧입니다. 두 번째, 군복무 크레딧입니다. 군복무 크레딧은 2008년 1월 1일 이후에 입대한 경우에 인정되며 최소 6개월 이상 병역 의무를 이행한 사람에게만 6개월의 국민연금 가입기간을 추가 산입해주는 제도입니다. 마지막은 실업 크레딧으로 2016년 8월 1일 이후 국민연금 보험료를 1개월 이상 납부한 이력이 있는 국민연금 가입자 또는 가입자였던 자가 구직급여 수급자가 되었을 때 그 구직급여 수급기간에 대하여 국민연금 보험료 납부를 희망하는 경우 1인당 최대 12개월의 기간을 가입기간으로 인정해주는 제도입니다. 이때 가입기간에 대해 월 보험료의 75%를 국가에서 지원하는 크레딧입니다. 국민연금은 제도가 시행된 지 33년 되었습니다. 그래서 2019년 6월 기준에서 30년 이상 가입자의 평균 연금액은 월 127만원이고요. 20년 이상 가입자의 평균 연금액은 월 92만 6천원으로 장기간 가입하였다 해도 현실적으로 국민연금만으로 충분한 노후소득 보장이 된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국민연금을 확보하고 있으면 노후 준비에 충분한 금액은 아니지만 노후 준비의 부담이 상당히 줄어든다는 점에서 노후 준비의 주춧돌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후소득 보장을 위해서는 국민연금을 제일 밑에 기본으로 깔고 그 위에 2층에서부터 5층까지 여러 층을 통해 준비하여야 노후 준비가 제대로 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2층은 표준적인 노후소득 보장으로서 기업에서 퇴직연금으로 준비하는 것입니다. 통상적으로 퇴직금은 퇴직 후 노후자금으로 활용해야 되는데 퇴직금 적립 과정에 가족의 생계자금을 위해 중도 인출하거나 퇴직 일시금을 받아 목돈으로 관리하다 보면 얼마 못 가서 다 써버리게 되어 노후자금으로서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퇴직금을 내 노후를 지키는 소득보장체계에 편입시켜야 합니다. 노후에 있어서 목돈은 내가 지켜야 하지만 연금은 나를 지켜줍니다. 우리나라에서는 2005년 12월부터 퇴직연금 제도를 도입하였습니다. 퇴직연금은 근로자들이 직장을 그만둘 때 한꺼번에 받던 퇴직금을 직업 연령 55세 이상, 5년 이상 매월 연금으로 쪼개어 받을 수 있도록 한 것으로 중요한 노후소득 보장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근로자에게 적용되는 퇴직연금의 종류는 회사가 적립금을 운용하면서 일정한 연금을 주는 확정급여형이 있고, 사용자가 매년 근로자 임금의 12분의 1 이상을 부담금으로 근로자의 퇴직금 계좌에 납부하면 근로자가 그 적립금을 운용하여 그 결과로 퇴직금을 연금이나 일시금으로 수령하게 되는 확정기여형과 근로자가 노후를 위해 스스로 추가하는 개인형 퇴직연금으로 나누게 됩니다. 개인 사업자라면 퇴직연금의 대안으로 노란우산공제 활용을 추천합니다.
퇴직연금 제도와 관련하여 개인형 퇴직연금을 잘 활용하여야 합니다. 개인형 퇴직연금은 퇴직연금 제도를 시행하는 근로자뿐만 아니라 2017년 7월 26일 이후 근로소득자, 개인사업자, 직역연금 가입자, 퇴직연금 미가입 회사 직원도 개설 가능하도록 확대되었습니다. 근로자가 퇴직을 하거나 직장을 옮길 때 받은 퇴직금을 자기 명의의 개인형 퇴직연금에 적립하여 안전하게 노후자산을 관리하여 추후 연금 등 노후자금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하는 제도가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입니다. 또한 퇴직금 이외에 근로자가 노후를 위해 스스로 개인형 퇴직계좌를 통해 계속해서 적립 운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는 일반 예금 상품보다 금리가 높아 자금을 모으는 데 좀 유리합니다. 자금을 급하게 필요한 것이 아니라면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에 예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영세한 사업장 근로자는 고용노동부에 개인 퇴직 계좌를 설정하는 경우에는 확정 비해형 퇴직연금 제도를 설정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이를 활용하여 퇴직금을 적립하고 근로자 스스로 운용하여 은퇴 시 노후자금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퇴직연금은 적립기간을 거쳐서 연금으로 수령하는 것이므로 적립기간 중에 자산 배분을 잘해서 수익성을 높이도록 해야 합니다. 저금리 시대 자산운용 성과가 축적자산의 차이를 확대시키며 시간이 지날수록 그 차이가 커진다는 것입니다. 퇴직금을 노후소득보장 자산으로 활용하라고 국가에서 퇴직금을 퇴직연금으로 수령하게 되면 각종 혜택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퇴직연금은 55세 이상 5년 이상 연금으로 수령하게 되면 퇴직소득세를 30% 감해주고 또 그것을 연금받는 기간에 걸쳐서 분할하여 납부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퇴직금 수령 시 퇴직소득세가 700만원 정도 발생한다면 퇴직금을 5년 이상 퇴직연금으로 받으면 퇴직소득세는 700만원에서 30%를 감하여 490만원만 납부하면 되고 그 490만원도 연금 받는 기간에 분할하여 납부하게 됩니다. 그런데도 현실적으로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받기 위해 해지하는 비율이 70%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 1월부터 퇴직연금으로 10년 이상 장기 수령 시 퇴직소득세의 40%를 감면해 주도록 변경했습니다. 위에서 퇴직소득세가 700만 원인 경우 40%를 감하여 퇴직소득세는 420만 원만 연금 받는 기간에 분할해서 납부할 수 있도록 혜택을 확대하였습니다. 퇴직금을 퇴직연금으로 받으면 절세도 되고 분할해서 납부하는 이연효과도 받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퇴직금도 매월 받을 수 있는 퇴직연금으로 수령하도록 하면 내 노후를 든든히 지켜주는 확실한 노후소득보장 자산이 될 것입니다. 5층 중 3층은 여유 있는 노후보장을 위해 개인이 준비하는 개인연금이 되겠습니다. 개인연금은 크게 세제적격연금과 세제비적격연금으로 나뉘며 세부적으로 세제적격연금은 연금저축신탁, 연금저축보험과 연금저축펀드가 있고 세제비적격연금은 일반연금보험, 변액연금보험, 즉시연금 등이 있습니다. 개인연금 중 세제적격연금은 보험회사를 비롯하여 은행, 투신운용사, 우체국, 농협, 수협 등 대부분의 금융기관에서 판매하고 있으며 각 금융기관별로 이름을 달리하여 은행권은 연금저축신탁, 보험사는 연금저축보험, 투신운용사는 연금저축펀드 등으로 판매 중입니다. 운용 방식은 연금저축신탁은 주로 채권에 투자하고 연금저축보험은 보험사의 공시이율로 운용하고 있으며 연금저축펀드는 주식이나 채권에 주로 투자하여 수익을 얻습니다.
연금저축은 소득이 없더라도 누구나 가입할 수 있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없는 것이 장점이고요. 5년 이상 가입하고 만 55세부터 연간 연금 수령 한도 내에서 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 것이 개인연금입니다. 개인연금도 연금으로 받지 아니하고 일시금을 받으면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연금으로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금저축에 가입한 근로자나 자영업자들은 저축금액에 대해 연간 400만 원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혜택을 받으려면 최소 5년 이상 적립하고 55세 이후에 연금으로 수령해야만 합니다. 만약 계약을 중도에 해지하거나 연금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수령하면 기타 소득세 16.5%를 납부해야 합니다. 노후 대비 투자는 장기 투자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본성은 장기 투자를 싫어합니다. 따라서 노후 대비 저축에 성공하려면 인간 본성을 억누를 수 있는 당근과 채찍이 함께 필요합니다. 당근으로 세액공제 혜택을 주고 채찍으로 연금으로 수령하도록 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조건을 가장 잘 갖춘 금융상품 중 하나가 바로 연금저축입니다. 당장 해지하기 불편하게 해놓은 것은 나중에 보면 커다란 혜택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저축을 통한 개인연금 상품, 즉 연금저축과 연금보험을 잘 활용하여 노후에 연금으로 수령하는 것입니다. 개인연금은 장기간 저축을 통하여 연금을 마련하는 것이므로 개인연금을 통하여 더 많은 노후소득 보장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셔야 하겠습니다. 5층 보장 중 4층은 노후 주거와 생활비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주택연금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4층은 실질적인 은퇴 시기에 고민할 수 있는 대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개인 자산의 구성에 있어서 부동산 비중이 대단히 높습니다. 평생 살면서 그래도 자기 집 하나만은 장만하고 자식에게 상속해 줘야 한다는 생각이 부모의 도리라 생각될 정도입니다. 그래서 은퇴 시점에 자기 집에 거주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부동산이 전반적으로 상승 탄력이 줄었지만 노후의 처분 경향이 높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향후 노후자금 설계에 주거와 연금을 동시에 해결해주는 주택연금도 중요한 고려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택연금의 가장 큰 장점은 평생 자기 집에 살면서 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국가에서 주택금융공사를 통하여 시행하고 있는 주택연금은 부부 중 만 55세 이상인 주택 보유자가 집을 담보로 맡기고 그 집에서 살면서 일정 기간 동안 평생 매월 국가가 보증하는 연금을 받는 상품입니다. 가입 대상 주택은 부부 기준 시가 9억 원 이하 주택 소유자와 다주택자라도 합산 가격이 9억 이하면 가능하며 9억 초과 2주택자는 3년 이내에 1주택을 팔면 가능합니다. 복합주택의 경우 등기상 주택 지분이 50% 이상이면 주택으로 간주하여 가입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 법령을 개정하여 주택연금에 가입할 수 있는 주택가격 상한이 시가 9억 원에서 공시가 9억 원으로 완화됩니다. 공시가 9억 원은 시가로는 12억 내지 13억 수준이 되므로 가입 대상 주택이 확대되는 것입니다. 또 종전에 오피스텔은 제외되었으나 주거용 오피스텔도 주택연금 가입이 가능하도록 하는 개정안이 상임위를 통과한 상태입니다. 주택연금의 지급 방식은 여러 가지인데 상황에 맞추어 선택하면 됩니다. 그중 종신 방식은 월 지급금을 종신토록 지급받는 방식이며 부부 중 마지막 한 사람이 사망할 때까지 월 지급금액 100% 그대로 이어서 연금을 받을 수 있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고객이 선택한 일정한 기간 동안 월 지급금액을 지급받는 방식인 확정기간 방식이 있습니다. 주택에 담보대출금이 있을 경우 주택담보대출 상환용으로 대출 한도의 50% 초과 90% 이내의 범위 안에서 일시에 찾아 대출을 상환하고 나머지 부분을 월지급금으로 종신토록 지급받는 방식을 대출 상환 방식이라 합니다. 또한 주택 소유자 또는 배우자가 기초연금 수급자이고 부부 기준 1억 5천만 원 미만 1주택 소유 보유 시 종신 방식보다 월지급금을 최대 약 20% 우대하여 지급받는 방식인 우대 지급 방식 등이 있습니다. 주택연금은 나중에 부부 모두 사망 후 주택을 처분해서 정산하면 되고 연금 수령액 등이 집값을 초과하여도 상속인에게 청구하지 않으며 반대로 집값이 남으면 상속인에게 돌아갑니다. 이때 상속인이 집을 수령하기를 원하는 경우 기존 금액을 납부하면 해당 주택을 상속받을 수 있습니다. 주택연금은 가입 시점의 주택 시가를 기준으로 월지급금이 결정되므로 이후 주택가격이 변동하여도 지급액은 변동이 없습니다. 월지급액은 물가 변동에 연계되진 않습니다. 자신이 원하면 언제든지 금액 상환 후 중도 해지가 가능합니다. 월지급 예상액은 표에서 보듯이 2020년 4월 1일 기준 시가 3억 원이고 부부 중 연소자가 70세인 경우 주택연금액은 월 92만 2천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은퇴 후에는 주택연금을 가입하여 주거와 생활비를 동시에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주택연금은 노후보장의 한 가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5층 중 5층은 나이가 젊은 사람인 경우 주식이나 펀드에 장기간 투자하여 노후자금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주식이나 펀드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는 마이너스 금리인 시대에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회사의 주식에 장기 투자하면 회사의 성장에도 기여하고 더불어 내 노후자금도 크게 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농사에 비유하면 씨앗을 심는 것과 마찬가지로 오랜 기간을 기다리면 큰 수확을 얻을 수 있는 효과와 같습니다. 메리츠 자산운용 존리 대표는 첫 번째, 아이들 학원 보내는 돈으로 아이들에게 주식을 사주라는 자녀 교육의 해법을 제시하며 자식 뒷바라지보다 노후 준비를 먼저 하라고 하였습니다. 두 번째, 젊은 근로자인 경우 노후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연금 펀드가 꼭 필요하고 퇴직연금도 매월 정해진 금액을 퇴직연금 통장으로 이체받아 근로자가 스스로 운용하는 확정기여형으로 선택하고 아울러 직장을 옮기거나 그만둘 때 받은 퇴직금을 자신의 개인 퇴직 계좌에 적립하여 주식 비중을 최대화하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장기간 운용하면 큰 금액을 적립할 수 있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세 번째, 이렇게 적립한 적립금을 은퇴 후에는 일시금이 아니라 연금으로 수령하라고 하면서 월 보수의 10% 정도의 금액으로 주식에 투자하는 것을 지금 당장 시작하라 했습니다. 이와 같이 장기적으로 주식이나 펀드에 투자하여 노후 자금을 활용하는 방법이 5층에 해당되는 노후소득보장 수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 노후소득보장 방법으로 1층은 국민연금, 2층은 퇴직연금, 3층은 개인연금, 4층은 주택연금, 5층은 주식 및 펀드 투자 등을 활용하는 노후소득보장을 5층으로 준비하라는 취지로 말씀드렸습니다.
100세 시대 행복한 노후를 위한 소득보장은 하나의 방법이 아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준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100세 시대 노후 준비는 이와 같이 5층 소득보장 방법을 통해 노후에 필요한 생활비를 사전에 충분히 준비해 둔다면 노후에 돈 걱정 없이 활발한 사회활동을 통하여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노후준비 전문강사 이인재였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 다음에 만나요.